숙소에서 그랩 불러서 그랩바이크 사십 바트 내고 타고 왔어요. 제가 보통 이제 만나기 전에 한 1시간 전에 도착해서 저는 혼자만의 시간, 책도 읽고 그렇게 가지거든요. 근데 지금은 삼십 분 정도 남기고 왔네요. 여기 오픈 시간은 음식도 맛이 괜찮았는데 저는 오늘은 음식은 안 먹겠습니다. 식이요법 중이라. 여기 야외에 이렇게 자리들이 있고요. 그래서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. 이게 더운 날씨에도 야외에 앉아도 안 더웠거든요. 이런 분위기입니다. 여기 그래서 한국 사람들 많이 와요. 주주주주주주 이제 그 충전기 꽂을 수 있는 그것들이, 그것들도 많아서 보통 그게 없는 곳들도 많아서 선호 안 하는데 여기는 그게 많아서 또 괜찮아요. 저는 실내는 선호하지 않아요. 여기 소품들도 판매하고 여기 베이커리도 있고요. 제가 먹지 않지만 케이크들도 있습니다. 가격은 이렇습니다. 여기 예쁜 소품들도 있어요. 여기 햇님 없는 곳에 앉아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현재 네 명이 온다고 해서 네 명 자리를 맡아놔야 되겠지요.